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29살이 된 평범한 미혼남입니다. 저한테는 6살 연상인 짝사랑하는 누나가 있습니다. 그 누나는 바로 제 절친의 누나입니다. 그녀는 내가 10년 넘게 짝사랑만 했던 정말 아름다운 여인이었다. 이름은 조윤경. 조그마한 얼굴, 적당한 크기의 예쁜 눈, 날씬하고 오똑한 코, 그리고 집에 있을 때는 항상 긴 생머리를 돌돌 말아 올려 똥머리를 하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발랄해 보이면서도 여성스러워 보이는 게 볼 때마다 내 가슴을 설레이게 한 유일한 여자다. 친구 집에 놀러가서 누나가 해주는 저녁밥을 먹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오는 시간이 당신의 생활의 가장 큰 활력소였다. 13년 전 학창시절 두식이라는 친구가 서울에서만 살다가 온 가족이 지방도시인 우리 동네로 이사 오면서 전학을 오게 되었다. 알고 보니 사는 동네가 우리 집과 걸어서 1분도 채 안 되는 아주 가까운 곳이어서 그를 유난히 반겨주었고 새로운 곳에 전학 와서 친구도 없이 왕따처럼 지낼 줄 알았는데 자기한테 먼저 살갑게 다가와줘서 지금까지도 그 친구는 나를 항상 고마운 친구로 베풀어 지내고 있다. 그 친구는 나와 더욱 친해지고 싶었는지 정태야, 우리 집에 놀러 갈래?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나를 집으로 초대를 했다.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친구 집으로 향했다가 우리보다 6살 연상의 대학생이었던 큰 누나를 보자마자 첫눈에 반하고 말았다. 나이 차가 많이 나서 그런지 나를 볼 때마다 귀엽다고 하면서 갈 때마다 라면도 끊여주고 제과점에서 내가 좋아하는 크림빵도 매번 사다 주었는데 어느새 친남매처럼 아주 가까운 사이가 되었고 누나를 여자로 짝사랑하던 나는 대학생이 되면 꼭 누나한테 사귀자고 고백을 해야지 생각하고 있었지만 누나는 내가 고3 수험생 때 돈 많고 잘생긴 남자를 만나 시집을 가고 말았다. 윤경 누나는 25살 어린 나이에 양가의 축복 속에서 결혼을 한 후 시댁에선 하나뿐인 며느리로 넘칠 정도로 부모님께 잘했고 흔히 생길 수 있는 고부 갈등 같은 문제도 현명하게 대처하고 어른들께 먼저 다가가서 살들이 챙겨드리고 정말 100점짜리 며느리라는 소리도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 5년 차에 뒤늦게 아이가 생겼습니다. 평소 몸이 약하고 여리여리한 누나는 입덧도 심했고 탈수 증상까지 찾아오게 되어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그러다 결국 임신 8주차에 유산이 되었습니다. 누나는 유산의 모든 잘못이 자기 탓을 하며 매일 밤을 울며 보냈는데도 남편은 잠자는데 방해되니까 나가서 울라고 윽박지르고 애는 또 가지면 되지라는 식으로 유산되기 전 남편과는 완전 다른 사람처럼 누나를 냉랭하게 대하기 시작을 했답니다. 어쩌면 누나는 그때부터 결혼 생활에 대한 마음이 닫혔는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성격이 워낙에 긍정적인 누나는 유산 2개월 후부터 마음을 다 잡기 시작을 했고 남편과 같이 운동도 하러 다니고 식단 관리도 하면서 병원을 주기적으로 찾아다녔고 1년 넘게 영양제와 비타민, 오메가 등을 섭취하면서 아이를 기다렸습니다. 근데 누나는 다낭성난 포증후군으로 배란이 잘 되지 않아 임신이 힘들었기 때문에 과배란 주사를 맞아가면서 1년 3개월 만에 다시 임신에 성공했답니다. 임신 확인되고 나서 5주차 들어섰을 때 아기집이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해 결국 또 계류유산을 맞게 되었고 누나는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여 몇 달간을 친정집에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방 안에서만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회사 회식을 끝마치고 밤늦게 집에 도착하였는데 친구 녀석에게 연락이 왔더군요. 큰 누나가 친정에 와 있는데 제가 보고 싶다고 했답니다. 결혼하고 내 대학 졸업식 때 축하해준다고 찾아왔을 때 얼굴 본 게 마지막이었으니깐 얼굴 못 본 지가 6년 가까이가 되었지요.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지 술 기운 때문인지 몰라도 누나는 예전보다 더 이뻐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서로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현재 남편과 별거 중이고 곧 이혼을 할 거라는 소리를 듣고는 앞으로 진지하게 누나와의 만남을 생각해봐도 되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친구의 큰 누나에게 호감을 품은 이유는 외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저랑 잘 맞는 성격과 가치관이 제가 바라던 이상형과 똑같은 것 때문입니다. 누나는 성격이 굉장히 솔직하고 털털한 편입니다. 자기 감정 표현에 솔직하고 또 장녀라서 그런지 굉장히 어른스러워요. 최근에는 누나랑 같이 영화 보거나 밥을 먹거나 술을 마시면서 누나를 바라보고 있으면 너무 행복합니다. 탤런트 이연희를 닮은 외모에 내가 좋아하는 하얀 피부톤에 긍정적이고 활달한 성격과 잘 맞는 가치관까지. 6살이나 많고 이혼까지 한 그녀에게 제가 눈에 콩깍지가 단단히 씌었나 봐요. 어느 날 같이 술을 마시다가 누나의 이상형을 물어봤었는데 어른스러운 남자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유를 물어봤더니 자기도 기댈 수 있는 남자가 필요하다고, 자기가 아무리 강해도 세상 모든 풍파 다 혼자서 견뎌내는 건 힘들다고, 그래서 어른스럽고 듬직한 기댈 수 있는 남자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 나름 제 동갑들에게 넌 나이에 비해 너무 어른스러운 거 아니냐라는 말은 많이 들었었는데 그동안 제가 누나한테 철없는 동생처럼 귀엽게 보이려고 노력했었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데 누나에겐 난 남자가 아니라 그냥 친구 동생일 뿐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결국 누나는 이혼을 하고 친정에서 계속 지내게 되면서 외로워서인지 몰라도 나와 굉장히 친해지게 되었고 주말에는 항상 남자친구처럼 나랑 데이트를 즐겼다. 평범한 연인들처럼 만나서 밥 먹고 그러다가 영화 보고 술 한잔하고 그 다음번에는 손도 잡고 공원을 같이 산책하면서 붙어 지냈네요. 그러다 하루는 우리 집에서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를 보다가 응원하는 팀이 우승하는 바람에 기분이 좋아 술을 많이 마시고 둘 다 고주망태가 되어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 저녁쯤에 누나에게 카톡이 왔더군요. 내가 너를 진심으로 좋아하는지 모르겠고 더 이상 이런 내 마음 가지고 너를 계속해서 만나는 건 아닌 것 같다고. 나를 힘들게 하고 싶지 않으니깐 앞으로는 너무 자주 만나지 말자는 내용이었습니다. 전 온종일 누나와 정식으로 사귀는구나 싶어 들떠 있었는데 이제 좀 제대로 된 프로포즈를 하고 결혼까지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누나에겐 난 그냥 동생이었던 겁니다. 수개월간 일주일에 서너 번씩 만나오며 데이트를 즐겼는데 이제 와서 한다는 말이 나에게 상처 주기 싫다니 뭐 이런 일이 다 있나 싶네요. 누나와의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식으로 사귀자고 프로포즈를 해봐야 할지 아니면 누나의 뜻대로 거리를 두고 적당한 선을 지키며 누나 동생으로 만나야 할지 고민이었습니다. 누나와는 연인 사이도 아니고 누나 동생 사이도 아닌 어중간한 관계로 지낸 지 3개월쯤 되었을 때 친구와 술자리에서 누나의 진짜 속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누나도 벌써부터 나를 이성으로 사랑하고 있었지만 자신의 처지가 6살 연상 이혼녀의 불임에 가까운 몸 상태라 또 다른 사랑을 다시 시작하게 되면 결혼을 해야 할 것이고 행복해야 할 결혼 생활이 아이 문제로 또 불행으로 끝날까 싶어 자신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저를 밀어내기 시작을 한 거였죠. 그 이야기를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다짐을 했죠. 내가 누나를 평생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고요. 그날 나는 밤을 새워가며 10년 동안 그녀를 짝사랑만 했던 내 마음, 누나를 보고 가슴 설레었던 순간들, 내가 지금 얼마나 그녀를 사랑하고 있는지 내 심경이 담겨있는 장문의 손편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1년 뒤 그녀는 제 아이의 엄마가 되었고 제 아내가 되었습니다.